2021년 4월 12일 저녁 최동철의 스포츠쇼. 오늘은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에 진출해 있는 우리나라 선수 반가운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김하성 선수, 키움에서 지금 샌디에고 파드레스로 5년간 424억 원에 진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난 4월 11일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경기 때 홈런을 기록했네요. 그러니까 8경기 19타수 만에 첫 홈런을 기록했어요. 역시 야구는 홈런입니다. 홈런. 그래가지고 결국은 5회에 사실은 2대3으로 지고 있을 때 김하성 선수가 솔로 홈런으로 동점 만들고요. 그래서 결국은 7대4로 이겼는데, 그리고 2타수 1안타를 기록했어요. 지금 2할을 기록하고 있는데, 자, 김하성 선수가 미국 프로 야구 진출해서 8경기 19타수 만에 홈런을 하나 기록했다는 반가운 소식하고요. 류현진 선수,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류현진 선수 4년간 8천만 달러, 그러니까 4년간 900억 원의 이제 연봉을 받게 돼 있는데, 류현진 선수가 지난 4월 2일 개막전 뉴욕 양키스와의 경기 때 6회 완화코치 잘 던졌죠. 안타 4개에 거긴 볼넷 홈런이 하나 있습니다만은 볼넷 1개, 삼진 5개 잡아내고요. 그 다음에 2실점 했으니까 아주 좋은 거죠. 근데 2대2로 비길 때 6회 내려왔기 때문에 승패를 기록하지 못했고요. 10회 연장전 끝에 결국은 3대 2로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를 거뒀어요. 3대 2로. 그러나 2대 2일 때 내려왔기 때문에 승패를 기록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지난 8일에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경기 때 7이닝 동안 삼진 7개를 잡아내면서 2실점 했단 말이에요. 근데 팀이 1대2로 졌습니다. 1대2. 그 타선이 도와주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야구는 투수가 석점 이하로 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타자들이 넉 점을 뽑아줘야 결국은 되는 것이 이제 야구의 정석입니다. 그래서 류현진 선수가 두 경기 나와서 지금 1패를 안고 있으면서 방어율이 말이죠. 방어율이 지금 2.92니까 석점 이하로 줬으니까 굉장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작년에도 12경기 나와서 5승 2패에 방어율이 자책판이 2.69였단 말이죠. 이런 점에서 오늘 그 14일 뉴욕 양키스전에 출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선발 등판하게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우리나라 프로야구 선수가 지금 류현진 선수하고 이제 투수로서는요. 그다음에 그 세인트루이스의 김광현 선수 좀 등 부상 때문에 지금 나오질 못하고 있고요. 작년에 8경기 나와서 3승 1패에 1.62의 자책 방어율을 기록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현종 선수가 기아에서 그 텍사스 레인저스로 이제 이적하지 않았습니까? 아직까지 1군 메이저 리그에서 뛰지 못하고 있고요. 지금 마이너 리그에서 지금 맹활약하고 있고요. 타자로서는 이제 최지만 선수 템파베이 레이스에 있습니다만 무릎 수술해서 한 5주간 나오질 못합니다. 그리고 김하성 선수, 이 방금 소식인데 이렇게 미국 프로야구는 5명의 선수가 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이 신세계 SSG로 이제 전격 입단한 추신수 선수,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16년간 뛰지 않았습니까? 2할 7푼 5리, 홈런이 218개, 타점이 782개, 그다음에 도루가 157개, 뭐 대단한 선수인데 신세계 구단으로 전격 입단했단 말이죠. 금년 연봉이 27억 가운데 10억을 사회공헌 기금으로 주지 않았습니까? 기부를 했단 말이죠. 추신수 선수가 SSG에 와가지고 4경기 14타석 만에 결국은 이 홈런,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 6대4로 이길 때, 그러니까는 첫 안타가 홈런이었습니다. 역시 야구는요, 홈런이에요. 그 추신수 선수가 제일 기대를 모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신세계 그 구단의 정용진 구단주가 이 추신수 선수를 갖다가 나이가 39인데도 불구하고 연봉 29억에 전격 영입을 했단 말이죠. 근데 4경기 그 14번 타석 만에 안타가 홈런으로 기록했다는 거. 역시 이것이 얘기거리입니다. 스포츠는 이런 것이 재미있지 않나 생각되는데, 과연 추신수 선수, 요즘 뭐 추신수 선수 잘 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SSG가 금년에 몇 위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아직은 초반이니까요. 한 팀이 144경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김원형 SSG 그 감독이 그 이 토요일과 일요일 경기는 그 쉬게 하더라고요. 되도록이면 추신수 선수의 그 이 건강을 위해서 피로, 그리고 이제 도루도 두 번이나 하더라고요. 그 도루를 한다는 건 그만큼 부상의 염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추신수 선수가 그 이 16년간 뛰면서 도루가 157번을 했어요, 도루를. 그런 점에서 아주 그 추신수 선수는 그 이 집념의 선수다, 이런 점에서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